안녕하세요. 오늘 이천이십 년 어 이제 첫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들 받으시고 올해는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날씨도 푸르고 어, 따뜻하고 딱 좋습니다. 산행하기가. 다음 주는 지금 비가 잡혀 있어서 이번 주, 어, 산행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지금 이곳은 경남 의령입니다. 어, 여기 오늘 처음 온 산지라서 그냥 이렇게 운동 삼아 천천히 다닌다고 생각하면서 춘란들을 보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여기 한 온지는 한 시간 정도 된 것 같은데 춘란이 많지는 않네요. 이 제가 가다 보니까 지금까지 한 열 개체 정도 본 것 같습니다. 근데 잎들이 좀 이렇게 넓고 조금 특이해서 그래도 산행하는데 재미가 있습니다. 이쪽으로 지금 한 천천히 올라가면서 혹시라도 또 괜찮은 개체들이 보이면 영상으로 소개를 하겠습니다. 어, 이천이십 년 올해 첫 산반입니다. 네, 산반식으로 지금 어, 그렇게 좋은 개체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천십 년도, 아, 이천이십 년도 올해 첫 산반 개체입니다. 저한테는. 조금 이렇게 무늬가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.
어, 모촉은 지금 잎장 두 개는 상처가 있어서 안 보이고, 여기도 지금 잘 이렇게 보이진 않습니다. 그래도 오늘 어 그냥 잠시 짬산행 하러 와서 운동도 좀 하고 산반도 이렇게 하나 만나서 그냥 만족하고, 이제 조금 더 한 삼십 분 정도 더 이렇게 둘러보고 이제 하산을 하려고 합니다. 어, 적당히 운동도 되었고 해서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어, 혹시 또 제가 내려가는 길에 또 좋은 개체를 만나면 영상을 이어가겠지만, 어, 그렇지 않으면 그건 여기서 끝을 내려고 합니다. 어, 올해 모두 몸 건강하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